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사윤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돌아온 영업의 신, 이번에 이제 세 번째 에피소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모신 분은 제가 요 근래 만나본 중에서 본 분들 중에서 가장 미친 사람이에요. 정말 크레이지 보이입니다. 크레이지 가이, 보험광인. 네, 정말입니다. 보험 미치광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이 뭐랄까, 이 정말 끌어오는 열정과 이 성공에 대한 집념은 아마 진짜 요 근래 이런 분을 만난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1년밖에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성취를 달성하셨는데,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래서 또 나이도 지금 약관이란 말이죠. 20대인데 제가 봤을 때 이분이 이러한 멘탈과 이 보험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한 3, 4년만 더 유지하면 정말 보험업계를 거의 뭐 뒤흔들 만한 인재가 되지 않을까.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어렵게 모셨는데 일단 그분의 소개를 제일 나중에 듣고 또 함께 하시는 두 분의 인사말 일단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권태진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재물보험 연금술사 권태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김진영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홍보의 달인, 광고의 달인 김진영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모신 분입니다. 우리 보험 미치광이, 미친 종찬 조종찬. 우리 조종찬 팀장님, 아, 지점장님이구나.
네.
조종찬 지점장님 소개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메타리치의 푸른 사업부의 제일지점 지점장 조종찬 지점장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야, 지점장 타이틀 된 지 얼마 안 되셨어요.
아, 이제 한 달 됐습니다.
야,
그러니까 3개월 전에 뵀을 때도 아니었는데,
<laughs> 네,
네, 작년 11월에 입사하셨죠.
예.
맞습니다. 예.
야, 이게 웬 말입니까? 1년 만에.
네,
그렇죠.
정확하게 1년 됐습니다.
네?
입사를
작년 11월에.
네, 네, 맞습니다.
네, 신한라이프에. 네.
화려합니다. 이제 들으시면.
예, 궁금합니다.
저도 정말 많은 분들 뵀는데, 와, 이런 히스토리를 가진 분들은 잘 없어요.
아유, 과찬이십니다. 과찬이십니다.
오늘 진짜 기대하셔도 좋아요.
음,
그동안 못 들어본 정말 희한한 얘기를 오늘 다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음.
예. 아, 참.
일단 우리 조종찬 지점장님 일단은 일단 나이가
아, 저는 올해 그 1998년생이고, 예, 스물 이제 9살, 만 나이로 28살이 되었습니다.
98년생.
예.
98년 IMF 때가 기억납니다. IMF 때 태어나셨습니다.
<laughs> 네, 네, 98년생입니다.
심상치 않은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야, 98년생.
저희 우리 진영 대표님은
83년생.
저도 친구입니다.
네, 83.
83. 83. <clears throat> 네.
저는 제일 사갔습니다.
여기까지.
71년입니다.
<laughs>
환갑이 머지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예, 미친 듯이 나이만 먹어가고 있습니다.
아.
많은 협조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조종찬 우리 지점장님, 예, 일단 우리가 보험하기 전에 스토리부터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아, 보험하기 전에
예, 어떻게 방탕하게 살았는지.
어떻게 방탕하게 살았는지, 아, 나름 열심히 살긴 했는데, 아, 진짜 제가 이제 대학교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이제 대학교를 다시 복학을 하려고 하는데 코로나가 좀 많이 터졌었어요.
예, 예. 네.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제가 이제 항공 서비스 학과를 나왔는데 이제 원래는 꿈이 대한항공이나 이제 아시아나 같은 승무원이 하고 싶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근데 왜 본인은 승무원의 꿈을 꿨어요?
일단은 가장 좀 결혼에 대한 좀 로망이 있었기 때문에 네, <laughs> 그렇죠.
아, 스튜어디스 사귀고 싶어서.
이쁜 스튜어디스.
그러니까 뭐 비행기를 타겠다는 로망보다는 비행기에 있는 여인에 대한 희망 때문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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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로망과 네.
아, 역시 굉장히 이 남성을 못 나온 야망입니다.
예, 뭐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은 이제 해외여행도 가고 뭐 자유롭고 그래도 월급도 굉장히 초봉도 센 거 같아가지고 초봉이 그래도 한 4,500 정도에서 5,000 정도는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남자 승무원도 센가요? 오, 어,
그래서 또 졸업하자마자 27, 8에 4, 5천에 뭐
나쁘지 않네.
음,
대한항공 다닌다 그러면은 좀 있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있어빌리티하죠.
예, 소개팅도 많이 들어올 테고, 아, 그럼 나는 이제 그런 탄탄대로의 길을 가야겠다 라고 해서 이제 뭐 과대표도 하고
음, 아, 네.
음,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니까 이제 선배님들이 다 잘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예,
음,
정확히 2020년 3월부터 사회적 격리가 시작됐는데 이게 몇 달이고 끝날 줄 알았더니
맞아요.
네.
그게 어느덧 1년, 그게 어느덧 2년, 그게 어느덧 3년, 그러다 언제 4년 되는 해 2023년 4월까지.
너무 오래 갔어.
제가 그때까지 강의가 없었으니까.
아,
음,
그 대한민국 강사의 70%가 다 그만두고 MC니 뭐니 다 그때 초토화됐는데 결국 이때도 아시겠지만 여러분 그때 당시 아시아나항공이 결국 매각돼갖고 대한항공으로 대주가 바뀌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때 당시에 모든 지금이야 다시 다 멀쩡해졌지만 이스타항공이니 제주항 싹 다 매물로 나오려고 제2항공 다 손가락 빨았으니까.
네.
음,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스튜어디스나 항공 이런 쪽에게는 뭐 더 직업들 말할 것도 없겠죠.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야 학교를 그만두신 거구나.
맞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선배들이 다 잘리기 시작하니까 아, 내가 이제 그래도 코로나가 끝이 아니라 10년에 한 번, 뭐 20년에 한 번 이런 질병들이 뭐 사스, 메르스처럼
그때는
아, 사스 오랜만에 들어본다.
네, 그때는 네, 그랬더처럼
메르스,
<laughs> 메르스
예,
사스 메르스.
오랜만.
예, 뭐 이렇게 한 번만으로 끝나진 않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뭐 40대가 되건 50대가 되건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되게 안정적이지가 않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던 찰나에 저희 이제 정상윤 강사님께서도 항상 말씀해 주시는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읽고 너무 감명을 받아서 그 책을 읽은 다음날 학교를 자퇴했습니다.
네. 네. 아, 그 얘기를 보자마자 자퇴했어요.
네, 그다음 네, 그 얘기를 보고 네, <laughs>
역시 도라이야. 그러니까 책 하나 보고 뿅 가갖고 바로.
네, 자퇴했습니다.
근데 그 뭐 누구 주변에 부모님 반대 그냥 없이 그냥 막 저지르는 거예요 그냥.
네, 그냥 저질러 버렸어요.
역시 네.
예, 왜냐면 말씀을 안 드렸죠.
집에서 아직 뭘 안 했어요?
난리가 날 게 뻔하기 때문에.
지금은 아세요?
지금은 아시죠. 네.
그러니까 그런 미친 짓의 조건은 주변 사람의 시선은 아랑곳하면 안 됩니다.
네.
미친 짓의 조건입니다. 근데 잠깐 우리 잠깐 쉬시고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 게 사실 우리 코로나 때 우리 영업인들도 굉장히 고전했죠.
네.
힘들죠.
김진용 대표님 그때 어떻게 버티셨어요?
저는 너무 다행이었던 게 사실 저에게는 코로나가 기회였었던 것 같아요.
아, 오히려. 아, 홍보.
예.
그렇지. 그때부터 집중하게 했으니까.
모든 대표님들이 다 아무것도 못하고 오로지 온라인 마케팅에 매달릴 수밖에 없을 때 제가 나타나서
아, 그렇지. 오히려 이때 기회였구나.
위기 속에 기회가 온다.
저는 그때부터 올라갔습니다.
와,
저는 그때부터 막 COT 막.
아, 그 전에 홍보니 마케팅을 또 준비해 놓으셨으니까 기회를 잡은 거야. 때마침.
네, 맞습니다.
야, 그때 COT TOD.
아, 위기 속에 기회.
많이 준비 많이 했습니다, 그때.
와, 대박이다.
아, 그러면 우리 권태진 대표님 또.
아, 저 안 그래도 코로나 말씀하셔서 진짜 할 얘기가 되게 많거든요.
예.
진짜 저 그때 암흑의 시기였던 게 제가 그때 한창 막 재물보험하고 직원들 막 저기 막 재물보험 자리 잡느라고 되게 스트레스 한창 받던 시기에 몸이 안 좋아졌어요. 그 병원 갔는데 약간 부정맥기가 있는 거예요. 여기 심장 쪽이 안 좋고.
스트레스 너무 받아갖고.
예.
아.
막 뒤에 막 피 막 맺히고 막 이만큼 부었었어요. 피 막 계속 빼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코로나가 딱 왔는데 백신을 못 맞는 거예요.
음,
그때 심장이 안 좋으면은 뭐 백신 맞으면 안 된다 이런.
못 빠져맞아, 오빠는. 네, 네, 네.
음,
제가 백신 아직도 안 맞았어요.
어,
근데 안 맞았어요, 아예.
안 빠졌어요, 아예.
한 번도요?
3년 또 안 맞았어요. 한 번도 안 맞았어요.
코로나 몇 번 걸렸어요?
한 번 걸렸어요.
한 번 걸렸고.
근데 백신 맞은 와이프나 저랑 별 차이가 없었어요.
고통이,
어,
예.
통증이.
아무 그 제가 덜 아팠던 것 같아요.
아.
면역력이 슈퍼 면역이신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게 아니라
왜냐면 공장 개척하면서 개한테 많이 물려서 이미 광견병에 이미 면역이 있잖아.
광견병하고 뭐 그 뭐 파상풍
오만 잡균 뭐 공장에서 막 개한테 막 물려 무릎 찢어지고 뭐.
네.
그 다니다 보면 철에 쇠 긁혀요.
예.
막 파상풍 이런 거 많고.
예.
이미 단련이 되신.
이미 험하게 영업하신 분이에요, 이미.
아, 문제가 이게 카페를 못 가니까 사인도 못 받고 그리고
음,
아.
나가질 아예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맞다. 그때 카페 하시는 분들도 장사 안 됐잖아요, 그냥.
장사도 안 되고 거기 가서 그러니까 사인을 받 진짜 뭐가 있었냐면 그때 단기납 종신 이렇게 해가지고 사인을 받으러 갔는데 카페로 간 거예요. 근데 제 고객님이 카페 하는 사장님이 많으니까는 거기는 가면 됐는데 이제 밖에 오픈하기 전이니까 밖에 카페에서 보자고 하는데 사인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 QR을 찍어야 되잖아요.
음, 아, 맞네, 맞네.
아, 저기 들어가서 사인 받아야 되는데 그냥 문 열고 확 뛰어가가지고 네.
이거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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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주사 못 맞아요.
다음 방송 분량 나왔어. 우리 다음에 코로나 특집. 이 코로나 암흑기를 우리가 어떻게 견뎠나.
네.
정상인님 유튜브 열심히 했었고 한번 이거 코로나 특집을 한번 다뤄보도록
네.
코로나 특집.
예.
하겠습니다.
아, 코로나 특집.
오늘은 이분이 주인공이니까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자, 우리 또 조종찬 팀장 계속 지점장님.
아, 너무 대단하신 분들과 함께 와가지고 참.
이 얘기 하다가 한 시간 가가지고 안 돼요.
너 제가
<laughs>
예, 지금 안 맺혔어요.
한 거는, 예.
장끈, 잘끈.
지금 막 부정맥 뛰고 있어. 지금 심장박동 180 찍고 있어.
<laughs>
예, 좀 참으시고 다음에 한번 아껴주십시오.
네. 네, 다음에 아껴놓고 하나씩 가겠습니다.
예, 이 컨텐츠 아껴주십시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학교를 자퇴를 하고 이제 그 부자 아빠 가난 아빠에 꽂혀가지고 3잡 4잡을 하면서 갖고 있는 돈을 이제 다 주식을 <clears throat> 투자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500만 원, 600만 원 모아서 이 주식 다 사고 다 잃고 또 알바, 설거지 알바, 뭐 변기 닦는 알바, 뭐 레스토랑 알바, 카페 알바, 뭐 배달 다 하고 또 500만 원, 600만 원 모아서 또 주식 또 사고 또 다 잃고 도저히 이거는 혼자서는 정복할 수가 없는 영역이더라고요.
아. 어. 아, 주식세.
그래서 이제 아, 고수를 만나야겠다 해서 막 고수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주식으로 어쨌든 돈을 조금 벌었다가 그때 한 주식으로 운이 좋게 그 장이 좋았지 않습니까?
음,
코로나 때?
장이 좋아. 불장이었죠, 아주.
제 실력인 줄 알았지만 장이 좋았다. 그거의 교만함과 아 나는 이제 주식으로 성공할 수 있겠다 해서 제가 그때 24살에 1억 2천을 벌었었거든요. 그 돈을 이제 다 카페를 해야겠다. 나는 카페를 하면서 주식으로 돈을 벌어야겠다 하면서 이제 창업을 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카페도 저는 이분 강의안을 봤거든요. 되게 잘 차렸어요. 인테리어 값만 몇 천만 원 들어가고 무슨 고급 클럽처럼 카페
되게 잘 차렸네.
네, 카페도 60평에
잘 차려놨어요.
아유,
또 장소는 천안의 지방에서
장소가 어디였어요? 아, 천안.
지방인데 아주
네, 지방에 되게 또 월세가 그때 한 350에 관리비 50만 원. 그러니까 무서움이 없었죠. 차리면 잘 될 줄 알고 인테리어 잘해두면 잘 될 줄 알고
음,
무서울 거 없었지.
무서울 게 없었죠. 패기와 객기로 차렸는데 이제 하루에 매출 2만 원, 5만 원, 막 6만 원 이러더라고요.
객기. 아휴,
그래서 이제 한 2년 동안에 한 진짜 월세를 네, 코로나 때 차렸죠.
아니 근데 코로나 때 차린 거 아니에요? 그럼 주변 사람이 안 말렸어요? 야, 코로나에 지금 사회적 격리인데 이게 장사 되니 말리는 사람 없었어요?
말렸죠. 근데 저는 한 가지 믿음이 있었습니다.
뭐요?
코로나가 끝나간다.
금방 끝나겠다.
아, 끝나간다.
끝나간다.
끝나면 건 이제 지금 선점한다.
그게 저점이다.
음,
안 끝나더라고요. 계속 가더라고. 그래서 이제 정말 많이 힘든 고생을 하고 정말 돈을 갖고 있던 돈 다 까먹고 뭐 대출 받아서 다 까먹고 뭐 주식으로 다 까먹고 그래서 이제 한 빚이 한 1억 5천에서 한 2억이 생겼습니다.
아,
오히려 막 빚이.
네. 그래서 이제 도저히 답이 안 나오니까 그때 이제 신한라이프에 저를 이제 도입한 이하륜이라는 제 대학교 그 동기가 있었는데 그 동기가 너가 보험하면 너무 잘할 것 같다.
음, 음,
신한라이프 번째 입사한 동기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저를 유치를 하려고 매일 프로포즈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가게를 막, <clears throat> 막 팔고 나서 노가다를 하고 있었습니다. 노가다.
어,
이 노가다를 하면서 또 굉장히 우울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매달 찾아오는 거예요. 너 보험 같이 하자. 돈 많이 벌 수 있다.
음,
너 잘할 것 같다. 됐다. 나 영업 안 한다. 나한테 보험 그런 거 권유하지 마라.
음,
그거 뭐 매달 기본급도 없고 다 무시당하고 야 나도 보험을 안 든다.
음,
나도 안 드는 보험인데 내가 어떻게 보험을 제안을 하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음,
해서 그 친구가 또 한 발 물러나고. 근데 계속되는 어프로치 끝에 그러면은 너가 6개월 동안의 급여 명세서를 나에게 갖고 오면은 내가 고민을 한번 해볼게 했는데 6개월 동안에 매달 1,000만 원을 번 거예요, 그 친구가.
음, 음,
그래서 아, 네가 하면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그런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 그러면 내가 노가다보다는 영업을 한번 해보는 게 낫겠다.
음.
그 당시에 또 결심을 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친구의 소개로 소개팅을 했었어요. 소개팅을. 그래서 굉장히 좀 참하시고 또 유치원 선생님이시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시고 굉장히 배우자감인 그런 여성분과 마음에 들었죠.
마음에 들었구나.
마음에 들었죠. 그래서 만났는데 그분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라고 이렇게 여쭤봤을 때 제가 있는 그대로 빠꾸 없이 젊음과 객기로 저 노가다 뛰고 있습니다.
정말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거 미친 짓이죠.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네, 그렇게 하면 말도 안 되지.
저는 오히려 열심히 사는 청년이구나라고 생각을 할 줄 알았지만 현실은 아니더라고요.
미치광이는 자기 생각에 미쳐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 생각이랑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 노가다 한다고 했을 때
그 순간 그 얘기를 딱 하는 순간 여자분 표정이 어땠습니까?
나갔어요?
와, 그 저를 경멸하는 그 0.2초의 그 눈빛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한마디.
야,
이 <laughs> 그지는 뭘까?
보고 있나?
이 미친놈은 뭘까? 약간 저를 역겨워하는 듯한. 어떻게 이런 말을 하지 소개팅에서? 그리고 그 주선, 그렇죠.
무례하다고 일단 판단했겠지. 무례하다.
그 주선자한테 굉장히 미안해요 지금도. 저도 노가다라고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음,
예. 솔직하게 얘기를 하니까 그분의 이제 잊을 수 없는 그 표정을 보고 아 이게 장가가고 여자도 만나고 미래를 꾸리려면은 이 노가다는 하면 안 되겠다.
음.
그래서 차라리 내가 보험 영업으로 하면은 그래도 노가다보다는 개차반 취급 덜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용기를 얻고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럼 아까 그 먼저 하고 있었던 친구분은 얼마 정도 한 거예요?
네.
일을?
그 친구도 저보다 한 7개월 정도 먼저.
아, 7개월.
네.
네.
그런데 한 가지 참가 부연 말씀드리면 그 이분의 친구 되신 분도 그 신한라이프에서 1등하는 조직에 있었어요. 엄청나게 급성장한 폭발적인 성장을 일으키는 지금도 명실상부한 자타공인하는 신한라이프의 최고 조직에서 아주 잘 나가는 부지점장으로 승승장구하던 사람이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또 이런 제안을 할 수 있었던 거죠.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조종찬 팀장님도 의심 없이 도전할 수 있었던 거죠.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렇게 도전을 하게 됐는데 막상 입사를 하니까 저희 신한라이프가 7시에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 7시 출근이에요.
네, 7시 출근.
되게 빡세요, 진짜로.
우리랑 똑같네.
MZ 세대로 돼 있지만 진짜 강의 7시 출근이에요.
쉽지 않은데.
7시까지.
네, 거기 빨간 날도 이래요. 제가 그래서 한글날에, 지금도 거기 한글날에 강의했죠?
네.
기억납니다. 한글날에 7시에 와 있더라고. 정말입니다, 여러분들. 몇백 명이.
그 몇백 명이 정말 꽉꽉 차게 지각생도 없을 만큼 그런 조직이었는데 빡센 조직이었는데 저는 그때 천안을 살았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천안에서 7시까지 가려면 4시 반에 일어나서 5시 반 정도에는 이제 출발을 해야 이제 막 주차도 하고 막 할 수 있는 그렇게 왔다 갔다 했었는데 막상 7시에 교육 열심히 듣고 자 영업하러 나갑시다 하고 나가니까 그 강남 대로변에 이렇게 정장을 입고 딱 서 있는데 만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음,
야 이거 어떡하나.
조졌다. 막말로 이거 인생 조졌다. 누구한테 찾아가야 되나. 일단 친동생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보험하니까 이제 보험을 들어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첫 달에 친동생 그리고 부모님 3건 했나?
음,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엄청난 부푼 기대감을 끊고 왔는데 3건밖에 못하고, 그게 그리고 모르는 사람들도 아니고 가족들, 친구들한테 보험한다고 하니까 개차반 취급받고 절로 가라 그러고
음,
그치, 카페에서 말아먹은 거 뻔히 하는데 말아먹고 보험한다니까 인식이 더 안 좋겠지.
보험 안 가입한다. 그렇죠. 이제 제 카페 사장일 때는 그래도 젊은데 카페도 크고 하니까 애들이 놀러와 줬었거든요.
음,
연락도 오고.
음,
근데 이제 보험한다니까 다 차단.
어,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갑자기 이제 저를 도입한 도입자에게 원망과 미움과 그런 게 엄청나게 그득그득 했었습니다.
음.
야, 이거 나 속았구나. 큰일 났다. 그러던 찰나에 보험을 그만둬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달 차에 했습니다.
입사하고 한 달 차이.
힙사하고 한 달 차에.
아, 역시 빨라.
<laughs> 이거는 답이 안 나온다.
항상 빨라.
이거는 빨리 그만두고 다른 일을 찾아서 하는 게 낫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만두려던 찰나에 저를 도입한 이하륜 이제 도입자 부지점장님께서 우리 정상윤 강사님의 강의를 꼭 들어봐라. 이거를 꼭 듣고 너가 한번 선택을 해봐라.
음,
자기가 돈을 내줄 테니까 이거를 듣고 바뀌지 않는다면 그때라도 그만둬도 좋다. 그때는. 근데 그래서 제가 믿져야 본전이다.
음,
유명하시고 대단하신 분이라고 하길래 이것만큼은 꼭 들어보고 선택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이제 선생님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 딱 오시는데 정확하게 이런 포스로 딱 서 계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딱 이렇게 군중들이 많았는데 뭔가 그 눈빛이 남달랐던 것 같아요. 이 느껴지는 에너지가.
음,
그래서 저분한테 좀 잘 보이려면 맨 앞자리에 항상 같은 자리를 앉아야겠다라고 좀 계획을 세웠었어요.
그게 왜냐면 이제 일회성 테마 강좌가 아니라 4주 연속 시리즈 특강이었거든요.
네,
4주 연속 트레이닝 강의.
맞습니다.
그래서 1회당 4시간씩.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 150명이 이렇게 운집해 앉아 있는데 딱 그 제 그 강의 강단 있잖아요. 그 바로 앞자리.
네, 어,
항상 강사 바로 앞자리 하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예요. 신입이거나 정신병자거나.
음,
아, 진짜예요, 항상. 도라이거나 신입이거나.
둘 다요.
네.
도라이면서 신입.
돌신.
네, 그래서 이렇게 강의를 듣고 너무 첫 번째 강의를 들었는데 감명이 깊은 거예요.
음,
아, 영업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영업이란 이런 거구나 하고 수업을 듣고 또 다음 시간이 돼서 또 이렇게 같은 자리에 또 가서 강의를 듣고 있다가 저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식사를 못 하셨다고 해가지고 쉬는 시간에 초코바를 한 이만큼 이렇게
음, 어,
단백질 막 10개.
단백질바 열 몇 개를 사다가 갖다 드리면서 선생님 뇌물입니다.
음,
저를 좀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하더니 이제 선생님이 좀 그 모습을 좋게 보셨는지 그때 어떠셨나요, 선생님?
네?
제가 이렇게 초코바를 딱 드렸을 때.
도라이구나.
아, 그런가요?
네, 도라이구나. 그 내가 그래서 저 연락처 달라고.
맞습니다.
네.
어,
그 다음부터 바로 저녁에 전화했을 거야. 그래서 내가 하라는 대로 할 수 있냐?
맞습니다. 맞습니다.
앞으로 12월 말까지. 그때가 11월 셋째 주였거든요.
네.
12월 말까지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슈퍼스타가 될 거라고.
맞습니다.
음,
대신 내가 하라는 거 다 해낸다. 그래서 안 그러면 원래 제가 1대1 세일즈 코칭 되게 비싼 사람인데 너도 공짜로 가르쳐 줄 테니까 대신 하라는 대로 할 자신 있냐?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하겠다. 그래서 시작된 거예요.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정확하게 기억나네. 그러면은 연락을 줄 테니까 한번 하라는 대로 해볼 수 있겠냐. 그래서 어차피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시키는 대로 무조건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선생님께서 코칭을 해주셨죠.
음.
무료로 되게 감사하게.
무료 없어요 그냥. 그리고 다음날 전화해서 한 게 뭐였냐면 오방해라.
아, 오방해라.
무조건 오방해라.
갈 데 없는데.
네, 맞아요.
그리고 맨날 저녁 때 나한테 인증해라.
맞습니다.
그거에서 시작이에요.
그쵸?
오방해라. 그러니까 한 얘기가 만날 수는 없다고. 가족한테 가. 이미 근데 갔다 왔대. 또 가.
음,
맞아요.
그거였어요. 그리고 고모계약. 그 고모계약 얘기 좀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 오방해라라고 해주셨을 때 갈 데가 없잖아요. 거절 맞을 두려움에.
음,
그리고 고모들한테도 이미 다 갔다 왔고 가족들한테도 갔다 왔는데 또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미 다 한 바퀴 돌고 온 거거든.
어떻게 하셨냐면 그때 선생님 제가 이제 만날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고모에게 찾아가라.
음,
거절한 고모에게 가서 뭐라고 할까요? 계약을 못 받으면 죽어라. 할복할 마음으로 가라. 그런 각오로 쳐들어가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시키는 걸 그대로 하기로 했으니까 쳐들어갔습니다.
음,
쳐들어가서 할복할 마음으로 정말 그냥 무작정 남들이 선생님께서 그대로 요렇게 해라라고 멘트까지 알려주셨거든요.
음,
그 멘트가 이제 밖에서도 보험한다고 개차반 취급받는데 왜 고모들도 가족인데 나를 개차반 취급하냐.
음, 아,
어차피 보험 있지 않냐.
음,
남들한테 다 들어주는 보험. 장조카가 성공하겠다고 이제 보험업에 도전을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매몰차게 계약은커녕 보장 분석도 안 맡기냐 라고 해가 제가 강력하게 얘기를 하니까 벙 찌시더라고요.
음, 음,
제가 이렇게 좀 더 설명드리겠어요.
그렇지. 네.
어린 마음에 치기로 한 게 아니라 카페고 망해먹고 이만저만 해갖고 제가 인생을 한번 바꾸게 했는데 피도 안 섞인, 그러니까 친구 핑계 대면서 난 친구한테 이미 관리받고 있다.
맞습니다.
그 얘기를 거절 당했다 그러더라고. 그 사람한테는 해주는데 어떻게 장조카가 얘가 해보겠다는데 안 도와주냐.
음, 어,
이 계약 안 하시면 남은 인생 고모를 저주하고 살 거고 나하고는 철천지 원수 되실 거라고
맞습니다.
음,
딱 결정하시라고.
맞습니다.
그렇죠.
폐기요. 맞잖아요, 근데.
그렇죠. 뭐 몇천, 뭐 무슨 차 한 대 사고 이런 게 아니고.
무슨 월락보험이 몇백짜리도 아니고.
그렇죠.
그러니까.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그렇게 저 인연을 끊겠다라고 딱 이렇게 하시니까 그러면은 갖고 와라.
고모가 그때 벙찌셨어요?
벙찌셨죠.
그렇지.
근데 그 고모뿐만이 아니라 그때 큰 고모도 계셨고 이 작은 아빠도 계셨고 이 사촌 동생도
아,
이 깐다고.
많거든요.
아,
그러니까 사촌 동생도 많아서 사촌 동생들까지.
사촌 동생도 있었고.
근데 다 20대거든요. 그러니까 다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음,
그렇지. 더 잘 됐겠다.
정말 침묵으로.
왜냐.
그러더니 보장 분석을 그러면은 해봐라.
예.
계약해줄 테니까 해서 그때 전 가족을 계약을 다 받았던 기억이.
음. 와, 이 부리부리한 눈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니 얼마나 무서웠을까?
네.
근데 왜냐하면 이분이 하신 얘기 중에 조종찬 님이 하신 얘기 되게 중요한 얘기 있어요. 제가 또 했던 얘기. 아니, 죽을 각오인데 뭐가 두려워요? 이게 농담처럼 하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니, 죽을 각오가 돼 있으면 뭐가 두려워? 두려울 거 없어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음,
농담처럼 하는 얘기가 진짜 저도 예전에 신형 달성했을 때 진짜 죽을 각오로 이랬다니까. 그러니까 다 되더라고. 아니, 죽을 각오라는데 뭐가 두려워?
맞습니다. 네, 이거 못하면은 죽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자, 먹고 살라는 말, 먹고 살려고 한다는 말이 참 그냥 쉽게 얘기는 하지만은 죽을 각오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죽을 각오라면 절대 포기 안 해요.
맞습니다.
그 빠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네.
맞습니다.
친구는 우리 조종찬 점장님은 중요한 게 진짜 진짜 죽을 각오로 간 거거든. 그러니 고모가 안 들을 수가 있어.
맞습니다.
제가 그때 카톡방에 있었는데 그게 우리가 보는데도 느껴져요. 이 나중에 또 그 사고난 차 끌고 가서 그냥 계약받은 것도 있어요.
그것도 맞아요.
<laughs> 그게 저는
그 사건도 있었죠.
네, 아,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선생님한테 가족들한테 쳐들어가서 계약받고 지인 친구한테 찾아가서 거절받는 친구인데, 선생님 이 친구는 진짜 죽어도 안 한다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엄청 많아요 얘기가.
가서 무릎을 꿇으래요, 선생님이.
음,
계약할 때까지 무릎 꿇어라.
아, 이거는 도저히 이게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스스로에게.
음, 네,
내가 왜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근데 선생님께서 또 해주신 말씀이, 너는 프로가 아니냐. 너 프로다.
네,
계약 받는 게 프로의 성공 아니겠냐.
네.
무릎을 꿇고 계약이 나올 거면 내가 너에게 무릎을 꿇겠다.
아,
하신 그 말씀을 딱 듣고 돌격을 해서 친구한테 무릎 꿇고 계약 받고, 또 전 여자친구에게 찾아가라.
음, 전 여자친구.
예전 그러니까 쫑난 여자친구한테
네, 쫑난 여자친구한테. 근데 제가 그 친구한테 사실 엄청나게 좀 상처를 많이 줬었거든요.
네,
이제 막 노가다 하고 뭐 일한다고 하면서 만나주지도 않고 맨날 잘 못해주고 싫은 소리만 했었는데, 전 여자친구한테 찾아가서
음,
보험 들라고.
보험 들라고.
<laughs> 어처구니가 없지.
아 이거 얼마나 만났었고 헤어진 지 얼마 만에 간 거예요?
한